오늘 하루 평안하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은 늘 우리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지친 몸을 눕히며 이 밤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제 마음의 짐을 잠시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조용히 쉼의 시간으로 들어가 보아요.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말씀은 우리 마음을 잔잔히 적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늘 생명수의 흐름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그 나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뿌리가 말씀 위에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분의 사랑은 우리 안에 깊이 스며듭니다. 때로는 답답한 일들이 많고 마음이 상처받을 때도 있지만 그럴수록 주님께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말씀은 어둠 속의 등불이 되고 그분의 음성은 우리의 길을 밝히 비춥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네가 걸어온 길을 다 보고 있다. 그분의 눈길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힘겨운 하루 속에서도 주님은 조용히 우리 곁을 걸으십니다. 넘어질 때마다 일으켜 세우시고 눈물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비추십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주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 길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걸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근심을 주님의 품 안에 내려놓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이 지켜주셨고 내일도 그분의 손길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히 쉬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밤 위에 주님의 은혜가 고요히 내리기를 기도합니다.